육백만 해외 동포 여러분, 오천만 애국 국민 여러분, 얼마나 속이 메어지십니까? 제가 한성주 장군과 함께 이번에 지방 합동 강연에 갔다 왔습니다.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붙잡고 엉엉 울어요. 이 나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나라 살려주세요. 엉엉 웁니다. 저도 붙잡고 울었습니다. 국민들이 잠을 설치고 있어요. 이게 웬 말입니까? 촛불 시위 집회 나가보면 말이에요. 빨갱이 이석기를 석방하래. 갈 때까지 다 간 겁니다. 간첩이 날뛰고 있어요. 도심 한복판에서 간첩 좌경이 날뛰어. 박근혜 대통령 목을 댕그랑 잘라가지고 끌고 다녀. 장대에 매달고 다녀. 박근혜 대통령을 형무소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해가지고 끌고 다녀. 이런 나쁜 놈들, 이런 나라 망칠 놈들, 나라 뒤집자는 게 이 빨갱이들의 수작입니다. 나라가 뒤집히고 있어요. 나라를 되돌릴 수 없는 지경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언론이 사회를 안정시키고 국민을 계도하고 해야 될 언론이 유언비어만 하루 종일 쏟아냅니다. 박근혜 욕지걸만 멋있는 말로 꾸며가지고 쏟아내. 이게 언론이야, 이 나쁜 놈들아. 국회는 뭐야? 이게 깡패지 국회야? 아무 잘못도 없는 대통령 유언비어만 모아가지고 탄핵을 해. 이건 계엄령 가지고도 안 돼. 혁명군이 나와야 돼요. 혁명군이. 좌파 간첩 모조리 싹쓸이 해야 돼. 여차하면은 드르르륵 할 수밖에 없어. 이제 죽느냐 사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나라가 이 꼴이 되고 광화문 한복판이 난동꾼에게 점령당했어요. 수출이 되겠어? 생산이 되겠어? 경제가 되겠어? 뭐가 되겠어? 이게 뭐야? 전 국민이 다 나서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요. 혁명군이 나와야 돼. 오월 십육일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 혁명군이 이 나라를 평정했습니다. 그때가 다시 돌아와야 돼요. 군대가 나서지 않으면 절대로 해결 안 됩니다. 천만 재향군인회는 뭐해? 성우회는 뭐해? 큰일 났어. 빨리 나와. 빨리 광화문에 모여야 돼. 이놈들 다 몸으로 막아야 됩니다. 빨갱이들이 설치고 있어요. 간첩들이 설치고 있어요. 혁명군이 필요해. 전 국민이 울고 있어요. 여러분들 호소합니다. 혁명군 나와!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혁명군 나와서 좌파 간첩 소탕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